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자, 삼성전자, 제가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엔비디아, TSMC, 자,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시계추처럼 하나씩 하나씩 맞물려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타고난 것 같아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자, 멋진 소식, 기쁜 소식 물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하기 이전에 다우 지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래야만 뭐가 맞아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이거 하나 눌리주신 거 아시죠? 살짝 눌리셔야 됩니다. 세게 눌리면 박살이 납니다. 자, 인텔이 박살이 나듯 박살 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자, 다우 지수가 뭡니까 여러분? 미국 증시 대표 지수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뉴욕 증권시장에 상장된 우량기업 30개 종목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 일단 다우 지수 자체가 시가총액 가중방식 대신에 그 개별 주식의 주가를 기준으로 지수를 산출합니다. 자, 이번 주가가 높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편입을 지수의 변동성이 지금 편입을 해서 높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인텔이 퇴출이 되죠. 지금 다우에서 퇴출이 됩니다. 그럼으로써 엔비디아가 나스닥, S&P 500 이어서 다우 지수까지 무려 미국 3대 주요 지수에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투자자들의 높은 수익, 높은 주목까지 다 끌겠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에 포함을 시키고 주목을 끈다는 말은 엔비디아와 연계가 되어 있는 삼성전자, 물론 SK하이닉스, 마이크론, TSMC 모두가 수혜를 볼 수가 있다는 또 증거로 볼 수가 밖에 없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인공지능 AI 칩의 절대 강자 선두주자죠. 거의 뭐 혁명 혁신을 일으킨 엔비디아가 오는 8일입니다. 대통령 선거 끝나고 미국 다우존스에 공식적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편입이 되는데, 지난 그 1999년 우리나라 IMF 이후 2년 뒤 반도체 기업 최초로 그때는 인텔에 승승장구하던 시절입니다. 다우지수에 들어섰는데 이제 인텔이 서서히 져가고 있죠. 제외가 됐습니다. 파운드리도 잘해본다고 망해가고, 자, PC 서버 절대 강자인데 중앙처리장치 CPU, PC 서버 완전 망해가고 있습니다. 물론 인텔 여러분 PC하고 서버 이 중앙처리와 CPU 분야에서 오랜 강자로 군림했는데 AI 붐 여기에 적절히 대응 못해가지고 거의 뭐 몰락하다시피 지금 한 거나 마찬가지고, 그리고 애플이죠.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AP, application processor죠. 이것도 솔직히 어떻게 보면 그때 흐름을 잘 못 타서 인텔이 이렇게 거의 뭐 주저앉는 거나 마찬가지로 돼버렸는데 삼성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 이런 게 널려 있고, 그리고 항상 하면 초일류 그리고 초격차 이걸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하루아침에 인텔 꼴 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AI 칩 수요가 지금 계속해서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가 올해 무려 여러분 180% 이상 급등한 거 아시죠? 물론 시총은 뭐 말할 수가 없습니다. 3조 3천억, 우리 돈으로 한 4,500조. 미국 상장사 중에 애플에 이어서 2위입니다. 자, 대단하죠. 반면에 AI 시장 제대로 적응도 못하고 인텔 50% 반토막 이상이 났습니다. 삼성전자는 뭐 거기에 비하면 방어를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 4만 전자 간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이건 좀 너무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자, 일단 AI 반도체 혁명의 주역이 엔비디아입니다. 삼성전자 조건부 승인 얘기까지도 하고, 그리고 내년 블랙웰, 자, 거기에 관련된, 그리고 4분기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납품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그러한 얘기, 그리고 내년 자, 엔비디아와 연결성이 계속해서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SK라는 대항마도 있고, 그리고 마이크론 경쟁자한테 물론 뺏겨버리면 안 됩니다. 그만큼 내부적인 기술 혁신도 분명 이루어져야 되고, 자, AI 산업에서 일단은 엔비디아가 왜 그렇게 승승장구하냐면, 일단 GPU를 가지고 그래픽 처리 장치죠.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 구글, 아마존 이 주요 대기업 테크한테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AI 산업에서 얼마나 필수적인 역할을 해오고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무나도 대단한 엔비디아입니다. 자, 내년 뭐 AI가 뭐 갑자기 이제 반토막이 나고 AI가 수그러들고 너무 버블이다. 여러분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제 시작이면 시작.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이제 시작이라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동안에 삼성전자의 뭐 반도체 겨울이다, 삼성전자의 겨울이다 다 집어치우고, 여러분은 이러한 여러 가지 흐름, 이러한 엔비디아와 관련된 무조건 삼성전자 여러분 가격이 오늘 뭐 100원이 올랐네 200원이 올랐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전반적인 매크로적인 환경, 그리고 여러 가지 반도체 산업 이라는 걸 전반적으로 여러분의 것을 만들어야만 중장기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원동력의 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고생 일요일입니다. 뭐 고생할 것도 있습니까? 뭐 일요일은 만나는 거 드시고, 일요일은 짜파게티죠. 짜파게티 좀 끓여 드시고 힘내시고 오늘 하루 푹 쉬시고, 그리고 달봉이 아빠 목소리 계속해서 청취하시고 함께 일요일날 멋지게 한번 계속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